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시편 139편부터 144편입니다. 139편에서 시인은 대적들에게 생명의 위협을 받을 정도의 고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속에서 그는 하나님이 자신에 대하여 속속들이 아시는 것에 대해 언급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 사실이 감당하기 어려웠다고 말합니다. 이에 그는 주님의 친밀한 임재를 피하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 어디에나 언제나 편재하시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나아가 시인은 편재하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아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 생명의 잉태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고난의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 그 근원에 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시를 고난 가운데 있는 시인이 묵상 가운데 자신의 영혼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친밀한 임재를 느끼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140편은 시인이 무고하게 고발을 당한 가운데서도 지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점에 있어서 독특합니다. 특히 자신을 죽이려는 원수의 악한 고발이 시작되자마자 시인은 마치 모든 준비가 다 되었다듯이 기도로 맞서는 묘사가 인상적입니다. 그는 기도 가운데 거룩한 용사가 되어 머리에 투구를 쓰고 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진실이 승리할 것을 확신합니다. 141편에서 고난 중에 있는 시인은 하나님의 도움을 얻기 위해 성전으로 나아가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고 향을 피우는 장면을 봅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는 하나님이 제사장이 피운 향을 받으시듯 자신의 절박한 기도를 들어주시길 간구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대목은 시인이 하나님이 자신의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입술의 문을 지켜달라고 간구하는 부분입니다. 이는 모든 문제의 근원이 말임을 짐작하게 합니다. 더 나아가 시인은 자신의 마음이 악한 일에 치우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일반적으로 지혜문학에서 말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시인의 기도는 저녁 제사의 향기처럼 하나님이 받아주실 것입니다. 142편에서 시인은 표제에 나와 있듯이 동굴에 숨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다윗이 굴에 있었던 때를 자연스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만으로 다윗이 사울을 피해 아둘람 굴에 숨어 있을 때인지 아니면 그 다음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잡았던 굴 속의 사건을 말하는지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시의 주된 내용이 고난의 상황을 묘사하는 것으로 보아 아둘람 굴 사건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시인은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라는 고백을 통해 어두운 굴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합니다.
143편에서 시인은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로 인해 죽음에 거의 던져진 상황에 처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 가운데 시인이 기억과 묵상을 통해 현 상황에 맞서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기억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행적을 돌이켜봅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 기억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며 묵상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봅니다. 나아가 그는 최종적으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라고 고백하는데, 이는 탄원의 응답이 오로지 하나님께 있다는 시인의 겸허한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144편은 통일성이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왜냐하면 1절부터 11절은 일반적으로 왕실을 배경으로 하는 제왕시로 여겨지는 반면 12절부터 15절은 문체나 장르가 앞부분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시를 왕이 참여한 예식의 예식문으로 보면 두 부분의 연속성이 설명됩니다. 전체적으로 1절부터 11절은 예식에서 왕이 하는 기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2절부터 15절은 이 예식에 참여한 회중이나 성가대의 화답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용적으로도 첫째 부분은 왕이 전쟁에서 승전하여 올리는 감사기도로, 그리고 둘째 부분은 승전의 결과를 바탕으로 미래의 번영을 기원하는 찬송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으로부터 피할 곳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정반대의 개념을 들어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가장 높은 곳인 하늘과 가장 깊은 곳인 스올, 그리고 해가 뜨는 동쪽을 뜻하는 새벽 날개와 이스라엘의 서쪽 지중해 끝을 뜻하는 바다 끝이 그것입니다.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나 자기와 함께 계셔서 전능하신 오른손으로 자기를 인도하며 보호하신다고 말합니다. 이 사실은 곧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 하나조차 결코 놓치시는 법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누리는 오늘이 되길 소망합니다.